여보, 일어나. 알람 아직 안 울렸잖아. 알람 울리면 완전 지각이야. 뭐? 아, 그럼 지금도 지각인 거네? 여보, 왜 지금 이런 얘기를 한 거야? 아, 진짜. 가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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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방. 아유, 여보, 빨리 와! 응? 왜 저러지? 지금 새벽 1시인데. 여보, 가방은? 나도 이거 이렇게 있거든. 참견하지 말자. 여보, 빨리 와요. 너 밥 좀 먹고 지금 새벽이야. 아니, 그럼 더 잘 수 있는 거잖아. 아니, 그러니까 내가 일찍 깨운 거잖아. 아, 됐어. 우리 밥 먹고 가자고요. 당신 밥도 없어. 뭐, 밥 없는 것 좀 아니지. 레몬이나 먹어. 으아, 빨리 가자. 두고 보자. 내가 진짜 당신 내가 진짜 뭐라고? 빨리 가자고. 어, 자네. 잘 잤다. 아, 안녕하세요. 수아 알죠? 저 수아예요. 제가 왜 안 들어가? 어, 됐다. 제가 집이 좀 바뀌었어요. 얼마나 예쁜지. 이거 보세요. 여기 차 마시는 것도 있고 여기 이런 것도 있다고요. 이런 것도 있고. 으악, 시끄러워. 여기 예쁜 개구리도 있다고요. 그리고 저는 컴퓨터를 할 거고요. 야, 고양이 너무 귀여워. 근데 언니는 아직 안 일어났네. 그럼 내가 깨워야지. 언니 일어나. 30분. 알았어. 아니, 30분. 알았다고. 언니는 30분 동안 게임을 할게요. 투닥투닥투닥투닥. 오, 이런 채널도 있고. 오, 와, 진짜 재밌어. 30분 후. 어? 언니가 일어날 시간이네?
언니, 일어나! 30분 더! 싫어! 일어나! 꽝꽝꽝꽝꽝. <gasps> 알았어, 일어난다, 일어나. 언니가 일어났네. 언니, 햄버거 먹자, 우리 햄버거. 너 포장하기 귀찮아. 언니 돈 줘, 내가 사올게. 진짜? 너가 웬일이냐? 근데 내가 돈 줘야 된다고? 어, 빨리 돈 줘. 아이, 이러면 안 되는 거지만. 힝, 주기 싫은데. 힝, 나도 못 받던 돈을 너가 왜 가져? 나도 돈 한 번도 못 받단 말이야. 아, 진짜 왕실이 왜 그럴까요? 돈 주세요. 싫어. 돈 줘. 내가 그러니까 심부름 한다니까. 네가 사고 네 돈으로 사. 그럼 언니 건 안 살게. 언니 내 것도. 아, 진짜 뭐라는 거야. 싸우는 중, 싸우는 중, 싸우는 중. 뒤로 밀리고 있네. 안 되겠다. 엄마한테 전화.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진짜 그렇게 할 것이지. 아이. 힝, 내 것까지 내 것만 사려고 했는데. 장바구니 줘. 였다. 잘 가라. 힝. 응? 동생이 갔다 오는 동안 난 핸드폰 봐야지. 르르르. 힝, 사기 싫었는데. 아, 언니한테 따끔한 복수를 해야지. 여기 햄버거랑 콜라 하나 주세요. 감튀는 서비스입니다. 네. 한 개 더 하시겠어요? 아니요, 아니요. 여기 엄청 매운 마라탕 하나 주세요. 엄청요? 엄청이 먹을 수 있을까? 아, 먹을 수 있어요. 빨리 주세요. 빨리, 빨리. 맵다고 난리치면 안 됩니다. 제가 먹을 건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복수다. 여기 결제요. 디디딕. 여기도 결제요. 디디딕. 저희는 현금만 받는데요. 아, 진짜. 다행히 현금은 있어. 아유, 어떻게 2만 원만 있냐, 난. 가야지. 언니, 언니 나왔어. 언니? 나가요, 나가. 아싸. 배달 들어왔고. 배달맨 아니야, 나. 야, 근데 왜 이렇게 포장이 달라? 아, 이거는 한 개는 내 거고, 아, 이게 매운 거 있잖아. 오, 그거는, 포장지가 다 떨어져서. 포장지 사면 되는데. 아, 오늘 다 떨어졌대. 요즘 햄버거가 유행이더라, 유행. 아이고, 진짜. 그래? 아, 그리고 여기 안에 내용물은 나랑 언니랑 좀 달라. 알았지? 아, 나는 가서 먹을게. 언니는 여기서 먹어. 언니의 모습을 볼게요. 한번 먹어볼까? <laughs> 아, 다르다고 했으니까 일단은. <laughs> 나는 가서 먹어야지. 야, 이수아! 야! 문 열어! 아, 이거 엘리베이터 빨리 고쳐야 돼. 아니, 왜? 야, 일로 와! 우와, 문 열어주지 말걸. 야! 팍팍팍팍팍. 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